네, 안녕하세요. 윤앤리 퍼블리싱의 유민입니다. 오늘은 이천십칠 년 오월 십구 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에피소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Crucifixion, 예수의 십자가형 섹션 두 번째 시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지난 시간에는 어, 일종의 개요 형식으로 자, 우리가 이런 성경에 기록된 이런 이야기들을 어떤 관점에서 바라보아야 하느냐, 어떻게 우리가 이제 열린 마음으로 open mind로 어, 이런 내용들에 접근을 해야 된다, 뭐 그런 어, 이야기를 주로 많이 했고요. 어, 오늘은 어, 조금 더 구체적으로 그 예수의 십자가형이라는 이 사건에 대해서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clears throat> 진도 시작하겠습니다. The crucifixion of Christ is the real foundation of Christianity. 자, 신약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그리스도의 십자가형은 그 기독교 교리의 토대라 할 수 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일이란 사건이라는 얘기죠. 거의 이 사건으로부터 이제 많은 수많은 이제 교리들이 이제 어 이제 탄생하게 되었고요. 뭐 구원의 교리라는 것도 여기서 생겨났고, 뭐 그렇죠. 뭐 회개, 뭐 죄를 씻는다, 뭐 등등 여러 가지 개념들이 여기서 파생이 됐습니다. 자, Christ was the first martyr of the church and by his death bestowed permanence upon the teachings of his disciples. 자, 그리스도는 그 기독교, 다시 말해 교회의 첫 번째 순교자였으며, 물론 그 이후에 이제 그 예수의 열두 제자들도 어 이제 차례대로 이제 순교하고 뭐 그랬었죠. 그의 죽음을 통해 그 제자들의 가르침에도 영구성이 부여되었다. 네, 그러니까 이제 그, 그 그리스도가 이제 십자가형을 받음으로써 그 제자들, 그, 그 가르침을 계속 이어받아가지고 이제 전파하는 역할을 맡았던 그 제자들의 가르침도 말하자면 생명력을 얻게 됐다. 힘이 뒷받침되었다. 뭐 이렇게 됐다라는 거죠. 그렇게 굉장히 중요한 가르침으로 여겨지게 되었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The crucifixion is the blood of atonement. 자, 이 십자가형이라는 것이 무엇을 상징하느냐? 예수가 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었다는 그 사건이 무엇을 상징하냐면 일종의 blood of atonement, 이게 속죄하다, 회개하다 그런 뜻이거든요. 속죄의 피를 상징한다 라고 이제 이것이 바로 이제 기독교 핵심 교리 중에 하나예요. Theologians insist that the blood of Christ spilled upon Golgotha purifies all who believe in him, and by a unique virtue cleanses all men of original sin. 자, 이 기독교 교리, 그 신학자들, 기독교 신학자들의 주장이 무엇이냐면, 자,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힘으로써 이제 피를 흘리고 그 피가 이제 골고다 언덕, 저희가 되게 살펴보겠지만은 그 골고다 언덕이라는 곳에서 이제 십자가형이 어, 치러졌거든요. 이제 그 성경에 따르면.
골고다 언덕에 이제 뿌려진 그리스도의 피가 그를 믿는 모든 사람들을 정화시키고, 그죠? 다 더러운 죄인들인데, 어, 그 피를, 그 피를 흘림으로써 이제 예수가 우리 모두를 구원해 줬다. 그거를 이제 믿으면은 모든 사람들이 그 깨끗해지고, 심지어 우리 뭐 태어날 때부터 갖고 있었던 그 원죄까지 씻어준다라고 강력하게 이렇게 신학자들이 주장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오늘날 현대 기독교의 핵심 교리죠. 네. 예수가 그 이제 신약 성경을 통해서 이제 다양한 수많은 가르침으로 뭐 이러 이렇게 살아야 된다. 네, 이런 것들이 사실 굉장히 중요한 핵심인데, 그것보다도, 그죠? 이러 이렇게 살아라 하는 그 예수라는 스승의 가르침보다도 그 예수를 믿는 것, 그래야지만 너희 같은 더러운 죄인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천국에 갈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지금 그, 그, 그런 측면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게 오늘날의 기독교의 실정입니다. This is indeed a strange foundation for a faith, and is peculiar to Christendom alone of all the great religions. 자, 이와 같은 이 기독교 신학자들, 기독교 사제들의 주장은 세계 다른 주요 종교에서는 발견할 수 없는 기독교만의 독특하지만 동시에 아주 희한한 교리라고 할 수 있어요. 그죠? 어떤 내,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돼요. 내 스승이 죽었다고 해서 내가 구원을 받느냐? 받는다? 네, 그건 좀 말도 안 되는 교리라는 얘기죠. 그 예수, 제가 수차례 얘기했습니다만은, 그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게, 이것이 그리스도라는 존재가 이것이 뭐 실제 인물이든 간에 아니면 또 우화든 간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중요한 것은 이 예수가 그 경전에 그 여러 담겨 있는 그런 말씀을 통해 우리더러 어떻게 살아야 한다. 네, 그렇죠? 어떤, 어떠한 행동, 어떻게 행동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해서 안 되고, 이런 것들을 가르쳐 줬단 말이죠. 그렇게 하고, 그리고 그러한 가르침을 따름으로써 우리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 여기서 이제 구원이라는 것은 누가 나를 구해, 어떤 제삼자가 나를 구해준다라는 것이 아니라 내 스스로를 구원하는 개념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내 과거에 잘못된 나의 행동, 나의 단점들, 그죠? 나의 그, 그, 안 좋은 측면, 이런 것들을 버리고 새로운 사람, 사람으로 거듭남으로써, 부활함으로써 나도 이제 구원, 내 스스로를 구원한다. 그 방법을 제시해 준 건데, 지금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러니까 실제로 그, 그거를 이제 솔산수범해가지고 실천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예. 그래서 제가 그 여러 번 비유했죠. 예수님은 일종의 그 코치라고, 네, 우리의, 우리를 훈련시키는, 교육시키는 일종의 조교, 그 실습 조교와 같은 그런 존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는 그거를 보고서 따라해야 되는 거지, 그죠? 그 사람, 그 우리 스승을, 스승이 아, 저렇게 그 행동을 하구나, 그래, 그 잘하고 있어, 라고 이렇게 해서 믿는다고 해서 내가 거듭나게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 이런 얘기도 제가 예전에 이런 비유도 했었죠. 그 어떤 내가 이제 헬스 트레이닝을 하는데 헬스 트레이닝 해주는 코치가 있어요. 그래서 코치가 이러이렇게 운동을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운동하는 모습을 보여줘요. 그죠? 예. 그러면은 그 내가 건강해지기 위해서는 나도 그것을 따라 그 코치를 따라 가지고 똑같이 운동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 내 몸이 좋아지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 코치가 운동하는 것을 보, 바라보고만 있으면 아, 저렇게 하면 건강해지는구나. 나는 그 사실을 믿겠어. 그렇다고 해서 내가 그 건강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네. 어, 그렇습니다. 그게 진짜 제가 봤을 때 그 기독교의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네. 그 가르침을 따르라는 것이지 그 가르침을 전파한 사람을 믿으라는 얘기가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여기 그 맨리 P. 홀 씨도 희한한 교리, a strange foundation for a faith, 이런 희한한 교리를 가지고 탄생한 종교라는 게 좀 약간 어이가 없다라는 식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이거 모래성과도, 이 토대가 모래성과도 같은 겁니다. 이 사실을, 이거를 지금 그 종교의 근간으로 삼는다면, 기독교라는 종교의 근간으로 삼는다면. 자, gradually the cross has come to be regarded as the proper symbol of Christ, and the crucifix a constant reminder of what Christians like to call the drama of the ages. 네, 어쨌든 그 예수가 이제 십자가형을 받는 이 사건, 이 장면을 굉장히 이제 크게 부각됨으로써 이 점차적으로 이 십자가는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대표적인 심볼이 되었어요. 자, 이 십자가형이 역사적 사실이든 아니든 간에, 그죠? 제가 지난 언젠가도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예수가 십자가에서 죽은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부활한 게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죽, 이 죽는 것, 물론 그것이 일 단계이긴 해요. 과거에 내가 죽는 것, 그리고 이제 부활함으로써 새롭게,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나는 것. 네, 그것이 이제 중요, 그 뒷부분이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어쨌든 오늘날에는 그 일종의 그 사형 도구, 사형 기구라고 고대의 사형 기구였던 이 십자가가 그 빛과 진리를 상징하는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심볼이 되어, 대표적인 심볼이 되어버렸고, 그 예수의 십자가형은 인류 역사상 최고의 드라마로 자리를 잡게 되었다. 네, 그렇죠. 실제로 이, 이와 관련된 뭐 그 영화도 많이 있었고요. 뭐 Passion of Christ라든지, 그리고 이제 뭐 저도 좋아하긴 합니다만은 이제 뭐, 뭐 바흐의 마태 수난곡, 요한 수난곡, 이거 전부 다 그 십자가형 어, 이런 것들을 이제 테마로, 주 테마로 삼고 있는 것들이죠. 그런 그, 그 클래식 음악 작품들이죠. 네. 물론 사실 그 작품도 자세히 들어보면은 이제 후반부에 이제 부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사실 그 부분이 핵심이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것을 보고선 감탄만 하고 할, 할 것이 아니라 그 이제 조교가 보여준 대로, 실습 조교가 보여준 대로, 우리 헬스 트레이닝 코치가 그 이제 우리에게 운동하는 방법을 보여준 대로 우리도 따라서 운동을 해야 되는 것이에요.
네. 어, 네, 여기서 이제 갑자기 이미지가 나왔는데 다음 페이지입니다. 어, 이것은 이제 저희가 뒤에서 조금 더 자세히, 오늘은 아니고 아마 다음 주쯤에 어, 다루게 될 예정입니다만은 그 Church of the Holy Sepulchre. 여기 이제 예루살렘에 가면은 그 이제 예수가 그 십자가형을 받았던 그 골고다 언덕 바로 그 위치다라고 이렇게 주, 라고 이제 여겨지는 그 위치에 이렇게 교회가, 그 성당인가 교회인가가 이렇게 지어져 있거든요. 어, 그것의 이제 전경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뭐 이렇게 돌덩어리, 돌로 된 어떤 언덕 또는 낭떠러지 비슷한 게 있죠. 그리고 그 위에 이렇게 교회가 있어요. 어, 나중에 이게 왜 갑자기 <laughs> 여기서 튀어나온지 모르겠는데 이 이미지가 어, 나중에 이 교회 안에 내부라든지 이런 이미지들도 많이 보여줄 예정입니다. The Holy Sepulchre 하면은 이게 sepulchre가 이게 그 무덤이란 뜻이거든요. 어떤 묘지 뭐 그런 뜻입니다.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자, frankly and honestly, this entire belief and all the consequences that have been built upon it have been footed on a most insecure foundation. 자, 맨리 P. 홀 씨가 얘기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기독교의 이러한 믿음과 그로부터 파생된 수많은 교리, 그러한 믿음이라는 것은 그거죠. 그 전 페이지에서 봤었던 그 예수가 나를 위해서 피를 흘리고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은 구제되었다. 어, 너희가 예수가 있어, 없었더라면 너희들은 계속 이제 더러운 존재로 지옥에 떨어졌을 것이다. 죄인으로서. 네. 그, 그 믿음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를, 예수가 나를 위해서 죽었다는 걸 믿기만 하면 된다. 그 믿음과 그로부터 파생된 또 수많은 그런 교리. 자, 이런 교리가 이제 전부 다 그 예수가 어, 실제로 이천 년 전에 갈, 뭐 저기 갈보리 언, 언덕, 골고다 언덕에서 이제 십자가형을 당했다. 그, 그러한 역사적 사실을 그 근간으로 하고 있는데 사실 그 역사적 근거가 거의 없다라는 거예요. 이, 이러한 믿음과 그로부터 파생된 수많은 교리는 객관적인 근거가 거의 없는 주장을 토대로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그 토대가 그 기독교 신화 교리의, 오늘 현대 기독교 교리의 이제 가장 핵심이라 할 수 있는 이 내용의 그 토대가 굉장히 불안불안해요. 모래성과도 같아요. 왜냐하면 근거가 없는 얘기니까. There is no absolute proof that it did take place. 예수의 십자가형이 역사적인 사건이었다는 절대적인 근거는 지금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 서, 그 성경에 나오는 것 빼고는 거의. The principal and almost sole foundation of the crucifixion account are in the Gospels and the immense literature derived from the Gospels. 자, 예수의 십자가형에 대한 거의 유일한 근거는 그 실제 이 내용을 기록, 자세히 기록하고 있는 복음서, 그죠? 복음서는 경전이에요, 그죠? 그 역사서가 아니라. 자, 그리고 그 복음서의 내용을 으로부터 영감을 받아서 쓰여진 몇몇 저서가 전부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부 다 결국은 이, 이 뿌리가 되는 것이 어떤 역사적인 그런 것과는 무관하게 이제 복음서에 나와 있는 우화라고도 할 수 있는 그 이야기를 근간으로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네. 자, 그런데 이제 그것을 이제 역사로 해석하다 보니까, 그죠? 그 우화, 우화가 전하고자 하는 그 메시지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이제 엉뚱한 것을 믿게 되었다라는 거죠.
It follows, therefore, that until the Gospels themselves are authenticated and their true authorship determined, no account peculiar to them can be regarded as historically established. 자, 그래서 지금 오늘날 그 복음서를 정확히 누가 썼는지도 지금 명확하지 않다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이제 복음서의 내용이 어디까지가 역사이고 어디까지가 우화인지, 어디까지가 지어낸 얘기고 어떤 것이 객관적 근거가 있는지, 그것조차도 지금 불분명한 상황인데, 그런 것에 대한 이제 복음서의 내용과 저자에 대한 확실한 확신 또는 인증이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그 안에 남, 담긴 모든 내용을 역사라고 단정 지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안불안하다라는 거죠. 예. 자, 그리고 이제 제가 늘 얘기했지만은 그 성경에 나와 있는 내용을 그 역사적 관점으로 보면은 역사적인 관점으로 이제 해석할 때보다는 우화의 관점에서 해석, 해석했을 때 진짜로 깊은 의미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다라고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네. 솔직히 말해서 역사, 역사적인, 역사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큰 의미 없는 것일 수도 있어요. 네. 그리고 약간 좀 말도 안 되는 측면도 있고. 다음 페이지입니다. 자, this is said without desire to merely quibble, making much out of little. 자, 지금 맨리 P. 홀 씨가 약간 그 기독교를 그리고 성경 그 십자가형을 까는 듯한 그 말을 했다라고 이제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사실 그런 게 아닙니다. 기독교를 비난하려는 의도가 아니에요. The truth is, less actually less is actually known historically about the founding of Christianity than any other great historical event in the last three thousand years. 어, 실제로 이제 지금 맨리 P. 홀 씨는 그 객관적인 사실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 기-, 기독교의 근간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복음서의 기록 있죠. 그것은 그 지난 삼천 년의 인류 역사 동안 일어났었던 그 수많은 중요한 사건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자, 그런 것들은 어, 비교적 대부분 이제 어떤 그 객관적인 근거, 역사적인 근거가 있는 일들인데, 지난 삼천 년 동안 있었던 그 크고 작은, 주로 큰 사건들 중에서, 어, 이 물론 십자가형도 큰 사건 중에 하나죠. 그 중에서 객관적인 근-, 근거가 가장 취약한 사건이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것은 더더욱 백 퍼센트 이제 믿을 만한 그런 내용이 아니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와 같이 이제 객관적으로 검증도 될 수 없는, 거, 거, 아, 최소한 현대까지는 검증되지도 않은 그런 것을 가지고 이제 지금 거대한 종교가 만들어졌고, 어, 그걸 이제 역사적 관점으로 보다 보니까 이제 막 해석도 이상해지고, 네, 굉장히 이제 불안불안한 토대라는 거죠. That the Gospels contain at least mistaken information is now proved beyond doubt, and it is impossible to state certainty where such errors end. 자, 실제로 복음서에 내용된 기록 중에서도 오류, 좀 오류가 많이 있다라는 것도 명백하게 이미 밝혀진 바 있어요. 이거는 굉장히 밝히기 쉽습니다. 심지어 그 같은 이야기, 같은 이야기를 예를 들어서 마태, 마가, 누가, 어, 요한 복음이 있잖아요. 근데 같은 이야기에 대한 그 세부적인 내용이 복음서끼리도 다른 경우도 있어요. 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뭐 대표적으로 지난번에 살펴봤었던 그 유다가 어떻게 죽었느냐, 그죠? 목매달아서 죽었다는 말도 있고, 무슨 뭐 넘어져서 배가 터져서 죽었다는 말도 있고, 그죠? 뭐 다양해요, 그죠? 이와 같이 어, 뭐 역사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너무너무 허술하다라는 거예요. 물론 우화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다 말이 돼요. 뭐 말이 된다라기보다도 다 납득 가능해요. 네. 자, 그리고 역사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오류도 많고, 그리고 우리가 아직 우리가 확인하지 못한 그런 오류가 더 많이 있었을, 있을 수도 있어요. 그죠? 네. 자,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성경을 보는 시각을 지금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된다. 오픈 마인드로 어, 그런 얘기입니다. 자, for two thousand years, the New Testament has been taken on faith and upon the personal convictions of individuals not in a position to prove what they believe. 자, 지난 이천 년 동안, 그죠? 굉장히 오랜 시간이죠. 세월이죠. 그동안 기독교 신자들은 오로지 믿음과 확신으로 신약 성경의 내용을 모두 받아들였다. 네, 그 역사적인 객관적인 입증 가능한 확실한 의심의 여지가 없는 역사로 받아들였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런데 이들, 이들 중 대부분 그 자신이 그 확신, 그토록 백 퍼센트 확신하고 있는 것들을, 근거를 입증하려고 하진 않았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어떤 객관적인, 어, 뭐 이거 증거가 있든 없든 간에, 확실한 근거가 있든 없든 간에 나는 이것을 믿겠다. 나는 그만큼 믿음이 강하다. 나는 그만큼 확신이 있다. 네, 그러니까 이거는 <laughs> 이거 뭐라고 해야죠? 고집, 고, 너무 고집을 부리, 부리, 부린 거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 그죠? 근거도 확실하지 않지만 나는 무조건 믿겠다라는 거예요. 지금 사실 그, 그게 원래 그 독실하다는 말이 원래 나쁜 말이 아닌데, 요즘은 약간 그 독실하다고 그 독실한 종교인들 보면은 이런 케이스가 많아요. 나는 그 이거는 뭐 머릿속으로 어 자료로 입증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믿음만 강하면 된다. 네, 그죠? 객관적인 근거는 없지만, 네, 그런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제 주위에도 있고요. <laughs> 네. 그 지난 시간이었나요? 그 시네, 사이, 시네, 시네시우스인가 하는 그, 그 주교, 주교가 했던 말, 오픈 마인드. 내가 이제 그 주교로서 내가 지금 계속해서 기독교의 가, 기, 그 가르침, 기독교 우화가 전하는 가르침은 계속 전파하기 위해서 노력하겠지만 나는 동시에 철학자이기도 하므로 죽을 때까지 나는 철학자의 관점을 잃지 않기 위해서도 노력을 할 것이다. 어, 그렇게 그런 어, 말을 인용을 했었죠. 자, 우리가 이제 종교든 뭐든 간에 그런 관점에서 그런 어, 기본적인 그 사상을 가지고 접근을 해야 된다. 뭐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네. 뭐, 아, 어, 너무 이러다 보니까 오로지 나의 믿음만이 옳다. 나, 나의 믿음에 반하는 것은 전부 다 거짓이다. 이런 편협한 시각에 빠질 수가 있거든요. 그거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그리고 자기 손해예요, 결국. 예. 자, no one will deny the sincerity and devotion of those hundreds of millions who have accepted Christianity. 자, 이렇게 굉장히 독실하게 신앙심이 깊은 독실한 기독교 신자들. 네, 그런 사람들이 꼭 나쁘다라는 것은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진짜 진심, 그 사람들이 진짜 자기 삶을 뭐, 어, 이거 뭐, 나의 종교 신념을 위해서 바치겠다. 자, 그런 신점, 그런 신념 같은 거, 이것은 진짜 진심으로 우러난 것, 것이라는 거예요. 대부분의 경우. 네. 자, 그래서 그 헌신, 헌신하는 마음에 의심을 제기하는 것은 아니다. 의문을 제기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 독실한 건 맞다는 얘기예요. 자, 하지만 그 반대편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나의, 나의 그 독실한 그 신앙이 그것이 약간 오류가 있지 않을까. 네. 그런 점도 그 가능성도 열어두어야 해요. 그것이 바로 이제 open mind라는 거죠. 네. 하지만 대부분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나, 나, 내 머리에 속에 있는 것, 내 신앙, 내 신념에 위배되는 것은 다 그 거들떠 보려고도 하지도 않는, 네, 거들떠 보려 하지도 않는 그런 편협한 시각에 빠져 있다는 거죠. Nor is it of great spiritual significance whether their belief is based upon fact or fable, or, or if they have lived well and have been induced into courses of tolerance, honesty, gentleness, and wisdom. All other factors are of secondary importance. 어, 제가 보기에 요 세 번째 bullet point가 가장 중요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 요 페이지에서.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이런 얘기를 뭐 반복되는 얘기긴 합니다만은 이 성경 안에 있는 내용을 문자 그대로 해석해야 되느냐, 어디까지가 역사고 어디까지가 그 우화냐, 어디까지가 이제 문자 그대로 해석해도 되는 부분이고 어디까지가 이제 상징적으로 표현된 부분이냐, 뭐 이런 것들을 분별하기가 어렵다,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했, 했잖아요. 그죠? 자, 그런데 사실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자, 이 성경 내용을 문자 그대로 해석했든 간에 아니면 우화 또는 심볼리즘의 관점에서 해석했던 간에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제 종교 가르침을 통해서 경전을 읽음으로써 관대 더 전, 이전보다 더 관대한 사람이 되었느냐, 더 정직하고 더 성량, 상냥하고 더 지혜로워진, 더 지혜로운 사람이 되었느냐, 그게 핵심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관대함, 정직함, 상냥함, 지혜 등과 같은 이런 좋은 덕목들, 자, 그런 것들을 계속 자기 안에서 개발하고 가꾸고 그것을 실제로 실천했느냐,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네. 다른 모든 것들은, 네, 다른 모든 것들은 이거 심볼리즘이냐 이것도 물론 중요하긴 합니다만 그런 것들은 사실 이차적인 요인들이에요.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종교를 가르침을 접하면서 더 나은 사람이 되었느냐. 어, 저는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 맨리 P. 홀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고.
전보다 더 나은 부모가 되었느냐, 더, 전보다 더 나은 자식이 되었느냐, 전보다 더 좋은 친구, 더 좋은 배우자가 되었느냐. 오로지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사실. 그죠? 종교든 철학이든 뭐든 간에, 과학이든 뭐든 간에. 내가 그런 공부를 통해서 더 나은 사람이 되었느냐가 그걸 가지고 이 사람이 제대로 하고 있는지를 판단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머릿속에 진짜 전보다도 훨씬 머릿속에 한 지식이 백 배로 늘어나고, 그죠? 어, 뭐 성경의, 성경 구절을 줄줄이 다 외우고, 자, 그래도 전보다 더 나아진 게 없거나 더 형편없는 사람이 되었으면 아무짝에 쓸모없는 겁니다. 네. 이런 것들이 중요한 거예요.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갑니다. 자, 그래서 전 페이지에서 이제 맨리 P. 홀 씨가 이제 뭐 관대함, 정직, 뭐 지혜, 상냥함, 뭐 따뜻, 따뜻한 마음의 소유, 소유자가 되었느냐, 뭐 등등 이런 것들을 얘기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제 관대함에 대해서 지적을 하고 있어요. Tolerance죠. 네. Where history impinges upon the moral life, however, has been in the matter of tolerance. 자, 하지만 아쉽게도 이 그 경전, 성경이라는 경전을 역사로 여기면서 이제 신, 그 신봉하는 신도들이 지금 가만히 보면은 지금 그동안에 이제 기독교 역사를 봤을 때 이 관대함 또는 관영, 관용, 관용에 있어서는 오히려 부정적인 영향을 주었다라고 이제 판단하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그 기독교 사, 교리 사상은 기본적으로 관용을 베풀지 않죠. 자기네들의, 자, 오로지 자기네들만이 진리를 소유하고 있고 그 다른 종교, 다른 전통, 다른 철학 그, 그런 것들은 전부 다 거짓이라고 아주 그냥 가차 없죠. 네. 자, 그런 면에서 오히려 인간에게 이제 관용의 그 관용의 마음, 그 관대함을 심어주는 데는 오히려 역효과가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It is the tolerance aspect which makes facts necessary. I think most will agree that the Christian Church has not had a distinguished record for tolerance. 자, 대부분의 독자들, 또 이거 기독교인이든 아니든 간에 기독교가 관용이라는 측면에 있어서는 그다지 두각을 나타내지 못했다라고 이제 점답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두각을 나타내지 못했다는 사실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네. 어, 여러분 다 동의하시죠? 기독교 역사를 보면은, 그죠? 기독교에서 어떻습니까? 믿지 않는 자들은 그냥 옛날에는 다 죽여버렸죠. 네, 다 죽였습니다. 네. 그거는 관용하고 전혀 상관이 없죠. 그 정상적인 사람이라면은, 그죠? 그렇게 남과 예를 들어서 나, 나라와 나와 생각이 다른 사람과 이제 뭐 언쟁을 벌이고 싸울 수는 있어도 <laughs> 이렇게 대대적으로 죽이지까지는 않거든요. 네. 관용, 관대함 그것과는 이제는 거리가 멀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결국 이 기독교, 지금 삐뚤어진 기독교를 교리, 이게 진짜로 제대로 된 교리고 제대로 된 그 해석이라면은 그 사람들이, 사람이 더 따뜻해지고 더 예전보다 더 관대해지고 관용을 베풀고 그래야 되는데 최소한 이 측면에 있어서는 반대로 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우리는 결과를 보고선 원인이 이게 올바른 원, 올바르냐 잘못됐냐를 판단할 수가 있어요. 그죠? 네. 어떤 사람이 이제 영적, 영성 공부한다, 마음 공부를 한다라고 이제 뭐 계속 몇 년 동안 공부를 했는데 전보다 더 형편없는 사람이 되었다. 그러면은 그 사람 공부 잘못한 거예요. 그죠? 그건 명백하잖아요. 지금 그 점을 지적하고 있는 겁니다. 자, intolerance is based upon a small certainty about things unknown. 자, intolerance, 그죠? tolerance의 반대말이죠. 비관용과 편협, 편협한 시각 같은 거. 자, 이것이 어디에서 비롯됐냐면은 미지의 것에 대한 작은 확신. 그래서 그를 근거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잘 알려지지 않은 것, 내가 모르는 것에 대해서 조금 아는 것, 그죠? 어, 자, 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서 미지의 것, 예를 들어서 이제 영적 세상이다. 영적 세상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명확하게 백 퍼센트 안다라고 이렇게 확신할 수 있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자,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조금, 조금 맛을 보고 전체를 다 알았다고 착각하는 것. 네. 그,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그리고 그런 사상 자체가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네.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보다 더 위험해요. 그죠? 우리가 이제 무지, 무지도 안 좋지만은, 그죠? 조금, 조금 알면서 다 안다고 생각하는 것. 조금 아는 게 제일 위험하거든요. 아마 이런 그, 그 경험은 여러분들도 뭐 일상에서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직장 생활에서, 그죠? 예를 들어서 후배 직원이 들어왔는데 신입사, 좀, 좀 이렇게 굉장히 어, 어, 좀 똑똑한 신입사원이 들어왔어요. 그죠? 또 좋은 대학 나오고, 그죠? 막 스펙도 좋고, 그리고 무슨 자격증도 수두룩하게 많아요. 그래서 이제 본인이 이제 많이 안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 직장 경, 경력 십, 십 년 넘은, 어, 경력 십 년 넘은 그 고참 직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는 게 별로 없거든요. 저 하지만 그 사람, 그 젊은, 젊은 신입사원은 자기가 다 안다고 이제 날뛰죠. 그죠? 네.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됩니까? 결국, 결국에는 사고를 치죠. 네. 그동안 이론적으로 배우고 뭐 이런 거는 많, 많, 많을지 모르겠고, 뭐 이제 뭐 시험 점수도 좋고 자격증도 많을지 모르지만은 그, 그것을 이제 실제 그 비즈니스 환경에서, 그죠? 적용하다 보면은 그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죠? 어, 다 모르고 있거든요. 네. 아주 조금 아는데, 조금 아는 상태에서 다 안다고 생각하는 것만큼 위험한 게 없습니다. Yet intolerance can be the destroyer of religions and nations, hence the necessity for the statement of doubt and moderation of theological enthusiasm. 자, 이 비관용과 편협은 그냥 우리가 이제 불쾌하게 여길 정도, 불쾌하게 여기는 정도, 뭐 그 정도의 해악이 아니라 그보다 훨씬 큰 해악을 끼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비관용과 현업, 다시 말해 intolerance는 종교와 국가를 통두리째 파괴할 수 있는 위력을 지니고 있다라는 거예요. 네. 자, 그러니까 비관용, 편협 이렇게 된 조금 안다고 조금 아는 거 가지고 전체를 안다는 이런 생각에 빠지면은 광신적인 광신도가 됩니다. 광신도. 네. 자, 그래가지고 내 생각이 나는 내 생각이 이제 옳고 나는 내 신념을 지키기 위해서 내 죽을 수도 있어. 이런 식으로 이제 달려들게 되거든요. 그럴 수, 가능성이 있거든요. 네.
자, 그래서 이렇게 경고를 합니다. 그 항상 우리가 막 오픈 마인드를 유지하고 의심의 여지가 조금이라도 있는 것에 대해서는 의심을 해보는 게 좋아요. 그죠? 모든 것을 다 의심하는 건 뭐 모든 게 다 의심의 여지가 있으면 그래도 되겠지만은 그 무턱대고 다 의심하는 것도 안 좋지만은 그 의심의 여지가 있는, 있는 것에 대해서 내가 확실하게 모르는 거에 대해서는 조금 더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당연, 뭐, 당연히 상식적인 얘기입니다. 자, 만약에 그렇지 않고 지금 여기서 이제 비관용, 관용도 없고 편협한 시각에 이제 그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은 그 종교적인 광신주의에 빠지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 일이 없도록 늘 경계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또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비단 종교뿐만 아니라 뭐 정치, 사회 모든 분야에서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도 그 어, 두 번 오늘 여기까지 할 건데요. 아직도 그 실제로 그 십자가형에 대한 심볼리즘 얘기가 아직 안 나왔네요. <laughs> 자세히. 네. 그건 아마 다음 시간부터 나오려나 보죠. 네. 아직까지 어쨌든 이 첫 번째 두, 두 번째 시간, 이 Crucifixion 섹션 두, 두, 첫 두 시간, 어, 아직 본격적인 심볼리즘 얘기는 나오지 않았지만은 어, 그러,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중요한 내용들이 어, 많이 그리고 실용적으로 우리가 항상 실용적인 내용들, 어, 우리가 항상 이런 생각들을 염두에 두고 살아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저도 한번 다시 한번 이제 상기시키게 됩니다. 네. 어, 네, 그래서 이제 어, Crucifixion 섹션 두 번째 영상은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어, 이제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또 이제 계속해서 세 번째 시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